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살고 있는 40대 남자입니다. 최근 고민거리가 생겼는데 혼자서 감당이 안 돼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들어보시고 조언 부탁드립니다. 지금 나이까지 저는 혼자서 싱글 생활을 해왔는데요. 자유롭고 편하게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불만 없이 지내왔습니다. 다만 나이를 먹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퇴근하고 나서 불 꺼진 조용한 집에 들어가는 게 좀 싫긴 하더군요. 너무나도 고요하고 조용한 집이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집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인데 은퇴하시고 한적한 지방으로 가신 부모님이 가끔 수원에 올라오시면 지내실 곳이 필요하시다면서 집을 팔지 않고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나이가 40대이지만 아직 결혼을 안 하고 있어서인지 부모님은 수원에 올라오실 때마다 결혼은 언제 하냐고 빨리 손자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결혼은 뭐 혼자 하나요? 제가 여태 이렇게 혼자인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여자한테 받은 상처가 많아서 그런지 여자 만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군대 다녀와서 대학교 3학년 때 사귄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팔짱을 끼고 숙박업소에서 나오는 걸 보고 난 이후로 여자에 대한 믿음 자체가 좀 없어졌습니다. 물론 그 뒤로도 연애를 하긴 했지만 깊은 사이까지 가기는 어렵더라고요. 소개팅도 하고 클럽도 다니면서 아무 여자나 만나고는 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만큼 여자가 꼭 필요하다거나 없어서 외롭다는 감정을 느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대신 친구들하고 자주 어울렸었는데 이젠 같이 놀던 친구들도 하나둘씩 결혼을 해서 지금은 애가 제법 컸고 주말에 술이라도 한잔 하자고 하면 와이프 눈치 본다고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주말에는 정말 별로 할 게 없어서 혼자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날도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뭐라도 해야겠다 싶다가도 또 닥치면 귀찮으니 배달 음식이나 시켜 먹으면서 영화나 드라마 좀 보다가 또 게임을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냅니다. 사실 여자를 만나고 싶으면 앱에 들어가서 한 번씩 그 만남을 가지긴 하는데 이 정도 나이가 되니까 어떻게 하면 여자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지 저만의 노하우 같은 게 생기게 되더라고요. 대단한 노력을 하는 건 아니고 하루에 몇 시간을 만나더라도 저는 최대한 매너 있게 행동하지만 프라이버시 존중을 위해 선은 명확하게 지키자는 나름의 철칙을 가지고 만남을 가집니다.
연인 관계로 발전해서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으면 어쩌면 기분이 좋고 어떨 땐 기분이 찝찝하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선이 명확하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안 그런 여자분들도 분명 있겠지만 대부분 성격이 좋으신 것 같고 급 만남이라는 특성상 술 마시고 같이 놀다가도 코끝은 사랑의 종착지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면 고무신 거꾸로 신었던 그 여친이 생각나면서 걔도 이랬겠다 하는 생각에 씁쓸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저의 그런 기억들이 여자분들에게 표현이 되기도 하나 보더라고요. 어떤 여자분은 만남 이후 헤어질 때가 다 돼서 그러더군요. 성격도 착하고 매너가 좋으신 것 같아서 어떨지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남자답다고 내심 마음에 들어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지만 또 보자는 약속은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질척대면 서로 피곤해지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주말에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자 생각이 나더라고요. 선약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앱에 들어가 접선을 시도했죠. 그리고 오래 걸리지 않아 한 여자분과 만나기로 약속하고 준비를 하고 집에서 나갔습니다. 보통 저녁 시간대쯤 만나서 밥 먹으면서 한잔하고 자연스럽게 다음 장소로 향하는 루틴인데 이 여자분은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자고 하더군요. 평소와 다른 약속 장소라서 그런지 신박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커피숍으로 향했습니다. 미리 주고받은 사진이 있어서 그녀의 얼굴을 찾기 시작했는데 보이지 않길래 남는 자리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근데 약속 시간 15분이 지나도 나오지 않더군요. 보통 이런 경우는 잘 없긴 하지만 마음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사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 저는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고 자리를 떠려고 했습니다. 하필 그때 그 여자가 헐레벌떡 도착해가지고 저에게 인사를 건넸고 실제로 보니 사진보다 더 예뻐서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대학생 때 저를 배신했던 그 여자친구와 비슷한 외모를 가졌길래 호기심도 생기더라고요. 어릴 때 만났던 여자친구보다 조금 더 육덕진 스타일이었습니다. 자리에 앉아 눈을 내리깔고 있는 그 여자분을 보다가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싶어 커피라도 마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잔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왜 호텔 커피숍에서 보자고 했는지 이해가 안 됐지만 그녀는 정말 얌전한 고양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커피 다 마셨으면 바로 올라가자는 그녀의 말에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자는 것도 어쩌면 다 계산된 것이었을 거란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더라고요. 쓸데없는 시간 낭비하지 않고 너나 나나 같은 마음이면 굳이 이런 거 필요 없다는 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15분의 시간도 어쩌면 일부러 늦었을 거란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어떤 남자건 그녀를 보면 거절하지 않았을 거예요. 긴 웨이브 머리에 매끈한 다리와 여성스러운 행동들까지 모든 게 매력적이었으니까요. 아무튼 우리는 그 길로 같은 건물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에서 그녀를 힐끗힐끗 보는데 평소와 달리 떨리더군요. 보통은 술이라도 한잔하는데 아마 이렇게 낯선 상태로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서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 그에 반해 그녀는 이미 이런 경험이 많은지 엄청 침착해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이 괜히 괘씸해지더군요. 제게 트라우마처럼 남은 전 여친이 떠오르면서 오늘 처음 만났지만 괜히 미워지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제가 먼저 앞장서서 문을 열고 그녀를 먼저 들여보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저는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보면 볼수록 그녀는 천상 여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게 되었죠. 다음을 기약한 건 이 여자가 처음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앱에 접속하는 대신 그녀와 접촉하게 되었습니다. 시간 낭비 안 하는 것도 좋았고 밥 먹고 술 마시고 거기에 마음에도 없는 불필요한 대화를 안 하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잘 통하는 느낌이라 저희는 한 달에 2번 정도는 꼭 만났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녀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알게 되었죠. 그녀도 제 직업 정도만 알지 서로에 대해 많이 묻거나 알아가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뭘 좋아하는지 또 뭐가 별로인지에 대해 말하는 시간이 더 많았죠. 저도 모르게 이 여자에게 점점 빠져들어가는 기분이 들어서 가끔 그녀가 만나자고 연락이 와도 한 번씩은 바쁘다는 핑계를 대곤 했습니다. 그녀가 정말 좋아지기 시작해서 불안했거든요. 20대에 뜨겁고 상처받는 사랑도 필요 없고 30대에 즐기는 연애도 필요 없는 저는 불혹의 나이 40대이니까요.
아무리 그 여자가 매력적이라도 결혼을 한다거나 미래를 생각하고 싶지는 않았고 솔직히 자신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결혼하지 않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만난 여자랑 깊은 사이가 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기본적으로 신뢰의 문제가 걸려 있었습니다. 물론 저도 똑같은 인간이지만 내 여자는 안 되라는 게 생기더군요. 이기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남자로서 정말 어쩔 수 없었어요. 바뀌지 않을 테니까요. 아무튼 그녀를 만나고 오는 날이면 사춘기 소년이 된 것처럼 거의 일주일 동안 그녀를 생각하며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잊기 위해서 선도 보고 소개팅도 했어요. 여자친구는 아직 없지만 이러다 보면 곧 생기겠지라는 생각이었고 지난주에 그녀를 만났을 때 정말 위험했거든요. 함께 있던 날이었는데 갑자기 그녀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내가 그쪽한테 오빠라고 부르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대하는 게 좋다고 마음대로 하라고 말했죠. 그러자 그녀가 오빠라고 부르며 저에게 장난을 치는데 그날 그녀는 작정한 것 같았어요. 그 모습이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정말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여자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냥 모든 걸 떠나서 연인으로서 만나고 싶은 생각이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지방에서 일하고 있는 대학 후배가 수원에 출장을 왔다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 후배는 한 번씩 수원에 올 때면 늘 저희 집에서 자고 가서 저희 부모님도 아는 후배입니다. 대학 다닐 때도 상당히 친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 후배가 주말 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기로 했고, 올라온 첫날에 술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여자친구 얘기가 나왔는데 결혼할 사람이라면서 내일 같이 보자고 말하더라고요. 그녀가 자꾸 생각이 났지만 주말 내내 후배와 있어야 했기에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나면 그녀와 사귀고 싶다는 생각을 주체하지 못하고 실수를 하게 될 것 같기도 해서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돼서 그녀의 여자친구가 오기로 한 것이죠. 앞으로 제수씨가 될 예정인 사람이니 나름의 예의를 갖추기 위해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가게 안으로 들어온 그녀와 인사를 나누는데 저는 순간적으로 완전히 얼어버렸습니다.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 왜 그녀가 이 자리에 온 것일까요? 자리를 박차고 나가고 싶었는데 그럴 수 없었어요. 저는 그녀와 모른 척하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삼겹살을 어떻게 먹었는지도 모르겠고 술을 연거푸 마셔댔더니 얼큰하게 취하기만 했습니다. 급하게 마셔서 그런지 후배는 집에 가자면서 저를 부축해줬고 집에 가자마자 저는 방에서 뻗었습니다. 한참을 자다가 목이 너무 말라서 물을 마시러 거실에 나와 주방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뒤에서 저를 부르길래 깜짝 놀라서 돌아보니 그녀였습니다. 소리도 못 내고 당황한 저를 보면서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하더니 제 손을 잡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방에 들어가자마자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남자친구는 술 마시면 누가 업어가도 모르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더군요. 솔직히 술 기운에 제정신이 아니어서 실수를 하긴 했지만 현재 저는 그날 이후로 후배에게 너무나 미안해서 연락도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저희 집이 어딘지 알았기 때문에 가끔씩 연락도 없이 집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거절하지 않는 제가 너무 밉지만 그녀와의 시간 역시 놓지 못하겠습니다. 어쩌다가 제 후배가 만나는 여자를 알게 된 것일까요? 빨리 말하기라도 했으면 저는 빠져나갈 수 있었을 텐데 도저히 이 여자와의 만남을 끊을 수 없어서 그렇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니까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